첫 번째 이슈로는 미국 대선 관련한 이야기 좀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미 대선 개표 작업이 이제 막바지로 치닫고 있습니다. 바이든, 트럼프 뭐 각 후보마다 저마다 자신이 승리자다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사실상 승기는 좀 바이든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패색은 짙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시장에서도 바이든 관련주들이 연일 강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거의 뭐 유력시 되고 있죠, 바이든이. 근데 지금 시장 종목들도 잘 가고 있는데 앞으로도 이런 흐름이 좀 이어질지 전문가님 어떻게 보시나요?
네. 이제 뭐 그런 시나리오 자체가 이제 뭐 변수가 없다라면 당연히 그런 흐름들로 좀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뭐 오늘 오전에도 이미 기자회견을 한 것처럼 이제 불복을 계속하고 있고, 그다음 그에 따른 뭐 소송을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음,
물론 뭐 미시간이나 조지아에서는 이미 어 패소를 하고 기각이 됐지만 그와 관련된 흐름들에서 지속적으로 얘기가 나온다라면은 또 이게 전문가분들이나 뭐 기사나 이런 것들 봤을 때 어 이렇게 되면 또 뒤집힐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들도 또 간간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불확실성들이 좀 커지게 됐을 때 아무래도 좀 증시에는 영향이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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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음, 음,
지난번에도 이제 불복 이슈가 나왔을 때도 증시가 좀 흔들렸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흐름들이 좀 질질 끌릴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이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뭐 부양책이라든지 어 그다음에 이제 또 민주당과 공화당의 이런 또 이제 상원과 하원의 이런 관계들이 또 민감하게 또 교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전반적인 흐름들을 조금 잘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뭐 시장에서는 어 좀 주가의 흐름들이 사실은 이런 대선의 결과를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첫날에는 이제 트럼프 관련된 종목군들이 좀 강한 모습을 보였다라면은 지금 이제 바이든 관련된 종목군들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시장에서는 바이든이 되는 방향으로 조금 어 이제 방향을 잡고 좀 이렇게 투자 심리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나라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와 관련해서 좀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뭐 다들 이제 아시겠지만 변수가 나오게 됐을 때 그 각각의 종목군들은 굉장히 등락 차이가 빠르게 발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는 트레이딩으로 좀 접근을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트럼프가 되던지 아니면 바이든이 되던지 간에 결국에는 뭐 친환경적인 그런 흐름들은 전 세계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또 파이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이든이 된다고 파이브지 뭐 사용 안 하지 않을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관련된 종목군들도 결국엔 움직일 수밖에 없는 두 가지 섹터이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이러한 대선에 대한 변수에 따라서 어 속도의 차이가 조금 생길 뿐이지 결과적으로는 두 가지 섹터 모두 다 갈 수 있는 그런 섹터군들이기 때문에 그와 상관없이 만약에 어 파이브지가 좀 반등이 나오다가 눌렸기 때문에 오히려 파이브지 관련된 종목군들을 지금 더 접근을 해야지 맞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군들이 상승한다고 해서 좀 섣부르게 추격 매수를 하시기보다는 그냥 이 산업에 대한 그런 성장성을 보시는 투자 전략이 좀 맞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일단 대선에 대한 그런 결과들은 얼마든지 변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좀 이슈를 계속적으로 좀 체크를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일단 뭐 대표적으로 종목군들 좀 보면 이제 시행, 시황할 때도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친환경 관련된 종목 중에서 씨에스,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는 지금 팔 퍼센트 이상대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이제 케이엠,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조금 쉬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이브지 관련된 종목군들은 이런 트럼프 이슈가 아니더라도 지금 단기적으로 상승을 했다가 많이 눌린 위치이기 때문에 뭐 케이엠더블유라든지 뭐 오이솔루션이라든지 대표적인 파이브지 관련된 종목군들은 아이폰 십이도 나왔고 결과적으로는 이런 뭐 기, 삼 점 오 기가헤르츠에서 뭐 이십팔 기가헤르츠가 국내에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리긴 하겠지만 그런 파이브지 관련된 폰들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결국엔 부양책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에스오씨나 아니면 이런 파이브지 관련돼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종목군들은 대선과는 상관없이 조금 지켜보시되 이런 기간의 차이가 좀 생길 수 있다라는 그런 관점으로만 좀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최근 시장 같은 경우는 조금 소외됐었던 종목군들이 수급이 붙기 시작하면 단기적으로 빠르게 상승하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앞서 시황 때도 말씀드렸던 그런 소외된 업종들, 뭐 여행이라든지 지금 또 쇼핑 시즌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화장품 종목군들도 최근에 좀 바닥권들 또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관련된 종목군들 좀 지켜보시는 게 좀 맞지 않을까라고 좀 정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바이든 후보가 당선이 되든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이 되든 어, 그러한 이슈와는 상관없이 움직일 수 있는 것이 친환경 파이브지다라는 설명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산업의 성장성이 뚜렷한 업종들 계속 눈여겨보시라 설명하시면서 지금 하단에 나가는 자, 어, 종목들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이러한 종목들 위주로 또 포트폴리오 전략을 한번 잘 세워보시기 바라고요. 다음 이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광군제는 십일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열리는 일 차 행사 그리고 십일일 이 차 행사 이렇게 나뉘어서 진행이 되는데요. 이번 사전 행사에서 우리 화장품 기업들이 좋은 실적을 거뒀다는 소식들 전해졌, 전해졌습니다. 앞서도 설명을 들으셨겠지만 뭐 LG생활건강, 아모레퍼시픽이 최대 매출액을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연일 좀 화장품주들도 다시 살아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오늘은 뭐 그다지 상승세가 크진 않더라고요, 전문가님들. 앞서도 화장품주를 강조를 해주셨는데 앞으로는 더 좋을 거라 보시는 건가요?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긍정적으로 갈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사실 작년에 광군제 이후에 뭐 이제 아모레퍼시픽이나 LG생활건강의 주가도 굉장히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그게 뭐 당연히 매출이 잘 나왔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좀 잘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고, 올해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두, 두 부분으로 나눠가지고 광군제 기간도 길기 때문에 그만큼 매출이 좀 더 잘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그리고 코리안 세일 페스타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미국에서 하는 이런 블랙프라이데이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다 봤을 때 어, 전반적으로 뭐 가전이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이렇게 소비 관련된 종목군들의 판매가 많이 나올 수 있고 그거 자체가 이제 또 실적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좀 체크를 해보는 것은 당연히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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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리고 특히나 뭐 온라인 쇼핑이 좀 많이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게 뭐 물론 그래도 이제 이런 큰 이슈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쇼핑이 나가겠지만 코로나십구를 제외하더라도 할인율이 워낙 세기 때문에 지갑을 안 열기가 어려워요.
음. 음. 네.
저도 사실은 뭐 하나 사볼까 지금 굉장히 좀 찾아보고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그런 모든 사람들이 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좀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지 않을까.
음. 음. 네. 음.
그래서 그런 높은 할인율로 인해서 이런 소비 형태는 계속적으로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음.
그다음에 광군제에서는 특히나 뭐 행사 상품의 수도 어, 지난해 대비 사십 퍼센트 더 늘어났고 기간도 늘어났기 때문에 그에 따른 수혜도 좀 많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미 뭐 이제 여러 조사 업체들에서 이제 올해 이런 연말 쇼핑에 대한 그런 결제액들이 뭐 한 전년 대비 한 삼십 퍼센트 더 늘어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좀 굉장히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것 자체가 당연히 실적이 잘 나오는 거라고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화장품 관련된 종목군들 뭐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LG생활건강, 아모레퍼시픽 당연히 좀 지켜보셔야 되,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뭐 실적적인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도 이제 주가적인 부분에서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특히나 뭐 아모레, 아모레 같은 경우는 좀 바닥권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종목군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스메카코리아 같은 경우도 좀 비슷한 흐름들입니다. 그래서 바닥권에 있는 그런 종목군들, 어, 화장품 관련된 종목군들 좀 집중해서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저는 삼성전자랑 LG전자도 어, 이에 따라서 수혜를 좀 많이 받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LG전자 같은 경우도 호실적 나오고 가전 굉장히 많이 팔리는 부분에서 고, 어, 이제 십만 원 돌파를 앞두고 다시 좀 눌리는 그런 부분들이 나와서 전 라인대까지 나왔기 때문에 좀 조정이 충분히 좀 나와줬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번에 이런 가전, 연말 가전에 대한 이런 많은 판매에 따라서 또 다시 한번 실적 드라이브를 통해서 전고점 좀 돌파하는 그런 흐름들이 나타나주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전자제품 관련된 종목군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서서도 이제 시황 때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배송 관련된 종목군들도 굉장히 좀 많은 수요가 늘어나지 않을까라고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배송주들도 단기적으로 좀 눌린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바닥권에서 한 번쯤은 좀 어 조정 이후에 매수를 한번 해보셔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뭐 KG이니시스라든지 아까 뭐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 같은 그런 종목군들, 결제액이 또 온라인 결제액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결제주들도 지금 한번 눌렸을 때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어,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고 정리, 정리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장품주, 결제주, 가전주 이러한 종목들 계속 관심을 두셔야 된다라는 설명 전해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의 새빨간 이슈들은 헤르메스 스탁의 하창완 본부장과 함께했습니다. 전문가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